자, t가 0보다 크대요. 맞지? y절편이 이쯤에 있는 거지. 근데 t가 만약에 음수면 두 개에서 만날 수도 있겠구나. t가 음수도 만날 수도 있겠구나. 어찌됐건 간에 t는 양수라고 되어 있고요. 요 1차 함수랑 요 2차 함수에 만나는 두 점을 A와 B로 잡아놨어. 그러면서 A점을 지난데 A점은 여기 제1사분면에 있는 점. 그래서 이 그림 믿어도 된대. A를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여기 한번 얘랑 다시 한번 만나는 점을 C라고 얘기를 하겠대. 그리고 B라는 점에다가 B라는 점에서 이 수선의 발 내린 거, 선분 AC의 수선의 발 내린 걸 H라고 하겠대. 근데 너희 푸는 걸 봤는데요. 좀 진짜 가관이네요, 정말. 일단은 교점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뭘 하자? 뭘 해보자?
연립이요.
연립을 해보자. 맞지? 그래서 x제곱은 x 플러스 t가 되겠지.
네.
쌤 도와줘. 연산하는 거나 그 발상 좀 도와줘. 요거 근 나와 안 나와? 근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네.
그럼 뭐라고 한번 설정해 볼까?
알파 베타.
알파 베타 한번 잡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아니면 하다못해 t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는 게 목적이니까 근의 공식 괜찮습니다. 근의 공식 너무 배척하지 마십시오. 근의 공식도 괜찮아요. 알겠습니까? 근데 일단 난 표현하는 게 목적이거든. 표현. 그래서 알파랑 베타를 쓰고 그와 동시에 뭐를 기대하겠어?
근계관.
그래, 그 말까지 튀어나와야지. 근계관 기대하겠지. 다 드는 생각이잖아. 맞지? 그러면 난 알파가 베타보다 더 크다라고 언급할 거고 그에 따라 A점의 좌표가 설정돼야 안 돼?
돼요.
A 좌표는 알파 컴마 알파 제곱으로 설정하겠지. 아니면 알파 컴마 알파 플러스 t로 설정하겠지. 그럼 그에 따라 C의 좌표는 어떻게 설정돼?
마이너스 알파.
대칭성을 좀 이용하자. 축방이 있잖아. 2차 함수의 축방이 있잖아. 그럼 대칭성에 의해서 마이너스 알파 컴마 알파 제곱 맞아?
네.
그럼 근계관이 아니라 근의 공식일 수도 있겠네. 어찌됐건 표현하는 게 목적이라고 했어. 그럼 H의 좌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베타 컴마가 되겠죠? 베타 컴마 알파 제곱. B의 좌표는 베타 컴마 베타 제곱. 이해했어?
네.
네, 다 준비는 끝났어요. 표현하는 게 목적이야. 처음부터 t로 표현하겠다는 그런 거지 같은 발상을 버려. 표현해놓고 결론적으로 t로 내놓자. 알겠어? 우리가 치환이란 걸 왜 하는지 생각해봐. 치환이라는 건 보기 싫으니까 잠깐 이렇게 바꿔놓는 거잖아. 편한 모양으로. 거기서 다시 돌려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치환한 모양을 가지고 뭐 이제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거, 저렇게 대체할 수 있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거의 치환이야. 그냥 근을 직접 이쁘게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알파랑 베타를 잡아놓는 거잖아.
그리고 얘가 구하고자 하는 걸 무조건 그냥 결론적으로 t로 표현하자가 목적이지만 먼저 t가 아닌 다른 것들로 한번 표현해보자. 알겠어?
네.
그래서 그 다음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라는 거야. 그럼 AH가 뭐가 됩니까? 바로 쓸게요. 극한. AH가 뭐로 설명돼? AH는 요야.
알파 제곱 빼기.
일로 와.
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야, 친구들아. 알파 빼기 베타 아니에요?
네.
그 다음 CH는 뭡니까? CH.
베타 플러스 알파.
됐어?
네.
그러면 여기서 근계관 쓰고 싶지?
네.
여기서도 근계관 쓸 수 있어 없어?
있어.
있어 없어? 아, 이것들이 자신감이 없네. 알파 빼기 베타도 근계관을 설명할 수 있죠.
네.
맞아? 그럼 두 가지 방법이야. 지금 이 상태에서 변형 없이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미 1이란 거 알죠? 근계관에서.
네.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t라는 것도 알죠?
네.
그럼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도 표현할 수 있지 않겠어?
아, 네.
이런 왜 경험이 있어? 너 경험 있지?
네.
활용해라. 알았지?
네.
그럼 1 플러스 4t 맞나?
네.
그럼 제곱 날리면 원래 풀마 붙지?
네.
그런데 내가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고 정의 때려놨죠?
네.
그래서 4t 플러스 1. 야, 그럼 다 표현돼 안 돼?
돼요.
되게 쉽지?
네.
솔직히 이렇게 들으니까 쉽지?
네.
또 한 방법 더. 한 방법 더. 선생님, 이거 가로 풀면 계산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네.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계산하면 마이너스 2베타 아니에요?
네.
그럼 여기서 누구만 남았어요?
베타.
그럼 근계관. 아, 근계관, 근의 공식.
음.
근의 공식도 괜찮다니까? 여기에서 이거의 근 중에서 딱 누구만 질문했어요? 베타, 작은 놈만 질문했죠?
네.
그럼 t로 표현하는 게 목적이라며. 그럼 근의 공식 x는 2분의 1 풀마루트 1 플러스 4t에서 그 둘 중에 뭐 한 거? 작은 거가 베타. 그럼 2베타는 여기에다가 여기 2배에서 들어와서 마이너스 2베타니까 루트 1 플러스 4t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럼 위에 거랑 결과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잖아. 이해할 수 있겠어? 응? 확실해?
네.
너희가 뭘 잘못했는지 알겠어?
네.
예은이 뭘 잘못했어? 뭘 잘못 생각한 것 같아? 뭘 오해한 것 같아?
알파 베타로 안 세운 거예요?
그럼 뭐 했어? 어떻게 했어? 넌 풀이가 좀 적던데?
어.
뭐 어떻게 했어?
처음에 하다 잘못 풀어서 그냥 다시 처음부터 했어.
넌 왜 풀이가 길었어? 뭘 한 거야 대체? 근의 공식 쓴 거 아니야?
이해 갔지? 그래서 얘는 분모 어디로 가고?
0으로.
분자도.
0으로요.
그래서 t 루트 4t 플러스 1 플러스 1 분의 유리화하고 있는 거지?
네.
4t만 남을 거야. 그럼 0분의 0꼴에서 인수 약분 됐지?
네.
그럼 다시 한 번 더 대입하면 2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다.
음.